이재명 경기도가 그리고 민주당의 시흥시가 그렇게 신속하게 큰 기업 하나를 유치했다.
민주당은 정면 반박했습니다.
완벽해. 육 화는 은랑의 전투 지원 실력이 돋보이는 에피소드이자 루피의 그 특유의 기억력이 다시 한번 폭발하는 웃긴 순간이야.
상관심사 문제가 된 거북선은 김문수 후보 경기도지사 시절 시작한 사업인데 마치 이 후보가 조성한 것처럼 왜곡하고 있다는 겁니다.
템포감 있게 정리해봤어?
이 후보는 문제 해결을 위해 인공협 빙정을 유치한 걸 소개한 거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제 제육 화 은랑의 결계 그리고 음란?
거북섬을 활성화하려고 했던 이재명 후보를 비난하던데 김문수 후보와 국민의힘은 제정신입니까?
전투가 끝났다고 생각한 찰나 조용히 등 뒤로 다가오는 허졸 약탈자 하나.
또 이 후보는 거북선 유치를 추석이라고 말한 적도 없다며 이준석 후보에 이어 국민의힘 김용준 비대위원장 등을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뒷바라지는 내일 아니야? 찰칵 허공에 마법진 같은 결계가 생성되며 허졸이 통째로 왜곡되듯 공간 너머로 사라진다. 고개를 돌려 확인하며 오케이.
김문수 후보를 일일구 갑질이고 전광훈 아바타로 규정하며 자격 미달 공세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디로 보낸 거야, 은랑? 좌표는 막 찍은 거니까 무시해.
반드시
어차피 중요한 장소 아님. 그 허졸이 어디로 갔는지 신경 쓰여?
투표해야 나라를 끝낼 수 있습니다.
신경 쓰이긴.
국민의힘이 윤석열 의원을 선대위원장으로 임명한 것을 두고도 윤석열 귀환이라며 계엄에 대한 김 후보의 위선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냥 매번 느끼는 건데 내 솜씨는 진짜 대단하다니까. 우와, 진짜 최고였어. 근데 잠깐, 너 이름이 뭐였더라?
한편 민주당은 김 후보 지지를 선언한 이낙연 고문을 향해 배신과 양악의 역사로 기억될 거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은란? 음란? 아, 은미랑, 미안 미안.
선대위에서 직책을 맡지 않았던 정세균 경기도지사도 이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이름들이 다 어렵단 말이야. 넌 이름을 외우는 것도 모험처럼 하지?
케이비에스 뉴스 이혜진입니다.
아냐, 저건 그냥 바보야.
조금 전 끝난 마지막 대선 후보 티비 토론회 정리 현장으로 함께할
어이, 나 똑똑하다고. 근데 카프카 너 이름은 기억 안 까먹었지? <laughs> 지? 진짜? 카프카. 아, 육 화 끝. 이번 화는 은랑의 능력을 보여주면서도 루피의 코믹함으로 분위기를 풀어주는 완벽한 연결 파트였어. 다음 화는 새로운 적 등장, 혹은 루피가 열차 안에서 사고치는 일상편 느낌으로 가도 재밌을 듯. 계속 이어가 볼까?
유명해요.